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laughs> 간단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인생제육 대전 서구점 운영하고 있는 서른여덟 살 이동훈이라고 합니다.
제가 매장을 검색을 해봤는데 갈마역에서 가성비가 있고 가격이 착하고 푸짐하다, 이런 맛집이다 라고 소개가 되었는데 어떤 게 좀 인기가 가장 많을까요? 네.
인생 제육볶음 살짝 매콤맛이, 그리고 김치찌개도 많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네. 어떤 손님들이 그럼 주로 찾아주시는 거예요?
인근에 이제 원룸에 거주하시는 분들이나 길 건너 아파트에서도 많이 오시고요.
네. 네. 네.
충남대학교랑 카이스트가 있는데 대학생들도 많이 오고 있습니다.
네. 아, 학생들도 찾아주시는군요.
그리고 혼자 오시는 분들도 많아서 혼술, 혼밥도 많이 하고 계시고요.
네.
고기 양이 많은 편인가요?
고기 양은 다른 가게들에 비해서 많은 편이고요.
네. 네.
맵기도 삼 단계로 조절할 수 있어요. 살짝 매콤, 중간 매콤, 매우 매콤인데 매니아들이 매우 매콤도 많이 찾아주고 계시거든요.
아, 그러면은 중간 매콤의 맵기는 어느 정도?
살짝 매콤은 신라면, 중간 매콤은 불닭볶음면 정도.
네. 네. 어, 그럼 좀 그것도 매워하는 분들이 많을 텐데.
네, 그리고 매우 매콤은 아주 그보다 한 두 배 정도 더 맵습니다.
그리고 저는 리뷰에서 김치찌개가 보통 종로의 맛집 김치찌개집보다 더 맛있다라는 리뷰도 많이 보거든요.
네, 김치찌개 소스가 또 이렇게 풍부한 맛을 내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본사에서 소스도 다 만들어진 제품인가 봐요.
네. 네, 만들어져 있는 소스를 이렇게 공급받아서 쓰고 있는데,
네. 네. 조리 시간은 몇 분 걸릴까요?
조리 시간은 메뉴당 일 인분 기준으로 사 분 안팎으로 조리가 가능하거든요.
한식임에도 불구하고, 네.
손님들이 기다리지 않고 회전도 상당히 빠른 편이고요.
네.
음식이 주문하면 바로바로 나오는 데까지 한 오 분 안에 다 조리가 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패스트푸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메뉴판에 쭈꾸미 볶음이 보이는데 쭈꾸미는 어, 좀 어떤가요?
네. 꿈이 아주 잘 나가는 메뉴 중에 하나고요.
네.
아, 저희는 생물과 특제 소스를 배합해서 조리를 하기 때문에 뭐 불맛 내기가 더 좋습니다. 사이드 메뉴로 계란말이랑 계란 후라이 같은 것도 판매가 많이 되고 있는데, 계란말이는 가격에 비해서 양이 아주 많고 부드럽게 예쁘게 <laughs> 잘 말려서 나가기 때문에 특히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이나 어린애들이 많이 찾아주고 있고요.
음. 음. 근데 메뉴에 또 버터 간장 계란밥이 있는데
버터 간장 계란밥은 특별한 소스가 있거든요. 인기 있는 메뉴입니다.
매장의 외부와 내부 인테리어가 너무 이뻐요. 직접 신경 쓰셨나 봐요.
제가 좀 신경 쓴 부분은 크게 없는데, 일단 건물이 신축 건물이고 내부는 원래 여기 기존의 인테리어를 살려서 그게 크게 비용을 안 들이고 인테리어를 했습니다.
네. 네. 인테리어 비용이 얼마 들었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간판하고 환기시설 공사하고 가스 설치하는데 한 다 합쳐서 한 천만 원 안팎으로 창업할 수가 있었습니다.
보통 대형 프랜차이즈들의 인테리어 비용이 몇 천에서 몇 억 단위까지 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는 그러면은 의무 규정은 없었나 봐요.
딱히 본사에서 강요하는 인테리어 비용이나 이런 게 없어서 인테리어 비용 회수하는데도 시간이 짧게 걸리고 그런 게 아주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창업하시겠다고 마음 먹고 준비하면 총 얼마의 기간이면 이렇게 장사 운영을 할 수 있을까요?
이 주, 삼 주 정도밖에 준비하는 기간이 안 걸렸던 것 같거든요. 본사에서 입지 분석이나 가게 계약하는 것까지 적극적으로 도와주셔가지고 시작하는데 어려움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배달 매출도 상당한 걸로 알고 있는데 어플 세팅이나 조작법에 대해서 어렵진 않으셨을까요?
아, 어플 세팅은 처음에 이제 본사에서 전부 다 세팅을 해줘서 초보자인 제가 크게 어려움이 없었고, 컴퓨터를 조금만 다룰 줄 아시면 크게 뭐 어려운 점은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 알바생들도 하루 정도만 가르쳐도 할 수 있거든요.
네.
어플 맛집 랭킹에 들 수 있을 때까지 본사에서 매출 대비해서 배달료 설정이나 이런 것을 본사에서 세심하게 신경을 써주기 때문에 네, 크게 어려운 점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조리하는 모습이 능숙하신데 몇 개월 운영하신 건가요?
아, 작년 사월에 오픈해서 일 년 아직 채 안 됐습니다.
네. 일 개월 정도 된 거예요. 창업하시기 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던 거예요?
아, 네, 저는 일반 회사원이었습니다.
회사원이셨다고 했는데 조리가 어렵진 않으셨나요?
예, 본사에서 체계적으로 교육을 잘 해줬고, 또 가게 오픈하고 나서도 꾸준히 같이 관리를 해주셔가지고 운영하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 조리가 다 사 분 만에 끝나는 거죠?
네, 일 인분 같은 경우는 삼 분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찌개류는 사 분에서 오 분 정도 걸립니다.
아, 점주님, 그러면 우리 대전 서구점은 운영 시간이 어떻게 될까요?
운영시간 아침 아홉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 하고 있습니다.
아홉 시에 오픈을 해도 주문이 들어오나요?
네, 저희는 아홉 시부터 주문이 많이 들어오고요. 아침에 인근에 야간에 근무하시는 분들이 퇴근하시고 제육을 많이 시켜 드십니다. 저도 아침에 아홉 시부터 누가 제육 시켜 먹을까 했는데 <laughs> 생각보다 주문이 많아서 놀랐고요. 그 시간대 매출 합치면 또 상당하거든요.
음.
노출 시간이 마-, 많을수록 그게 다 매출로 연관이 되기 때문에 아홉 시부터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그러면 하루 일 매출이 어느 정도인 거죠?
일매출 평균이 한 이백만 원 정도 나오고 있고요. 많이 바쁜 날은 이백오십만 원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 매출에서 홀과 배달의 비중도 궁금합니다.
어, 저희 가게 같은 경우는 배달이 주로 들어오고요. 배달이 구 정도면 방문 포장이랑 홀 주문 포함해서 일 정도, 구 대 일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배달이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네요.
네.
매출이 그러면 대표님 육천 이상인 건데 월에 순수익은 어느 정도 가져가시는 거예요?
제 몫으로 가져가는 게 한 천만 원 정도 가져가고 있습니다.
아까 창업 비용이 인테리어 비용이 천만 원이었는데 월에 순수익을 천만 원 이제 가져가시게 되면 이미 투자금은 다 회수가 된 걸로 예상이 돼요.
네. 네. 네, 그런 셈이죠.
어느 시간대가 제일 바쁜가요?
평일은 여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가 좀 바쁜 편이고요. 주말에는 낮에 점심때가 좀 많이 주문이 몰리는 편입니다. 근데 평일은 좀 그래도 몰리는 시간이 어느 정도 예측이 되는데 주말은 그런 거 없이 피크타임이 좀 긴 것 같아요. 좀 일찍 시작하고 늦게 끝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직원은 어떻게 운영을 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평일 주말 합쳐서 총 일곱 명 근무하고 있고요. 상시 두 명씩 이 인 일 조로 운영을 하고 있고, 바쁜 시간 점심 피크, 저녁 피크 때는 저랑 같이 세 명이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점주님의 근무 시간은?
근데 저는 아침에 아홉 시에 출근해서 밤에 열두 시에 퇴근을 하고 가게에 하루 종일 있습니다.
네.
저도 아침에 열 시에 문 열고 좀 더 늦게 나오고 싶었는데 아홉 시부터 매출이 많이 나오니까 포기할 수가 없어서.
음, 그럼 휴일은 언제신지?
휴일은 이제 화요일은 비교적 가게가 덜 바쁜 날이라서 직원들끼리 근무를 하고 제가 일주일에 하루 화요일 쉬고 있습니다.
네. 아까 작년 사월쯤에 오픈하셨다고 했는데 일 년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거의 안정화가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다음 계획이 있으실까요?
지금까지 가게 오픈하고 매출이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는데 매출을 일단 칠천만 원, 팔천만 원 정도까지 만들어 놓고 돈을 좀 더 모은 다음에 대전에 이 호점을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네. 천안의 점주님도 두 개를 운영하고 계시거든요.
네. 네, 대단하시네요.
네. <laughs> 대표님도 조만간에 그렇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네.
창업을 지금 고민하고 계신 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생제육에서 취급하는 메뉴가 제육이나 김치찌개처럼 우리한테 익숙한 한식 메뉴이기 때문에 남녀노소 다 좋아한다는 게 장점이고, 크게 유행을 또 많이 타지 않는다는 것도 장점인 것 같고요. 신규 창업자가 창업을 했을 때 크게 어려움이 없게끔 본사에서 시스템이나 체계가 잘 구축이 돼 있는 편이라서 선택하기에 어려움이 없을 것 같고 강하게 추천할 수 있겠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대표님 오늘 인터뷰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저도 감사합니다.
<laughs>